자, 이제 집을 가는 길인데요. 야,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너무 좋네요. 글쎄요, 이게 좋다 그러면 또 안 되겠죠. 운전하시는 분들, 또 생업하시는 분들은 또 눈이 참 불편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이 많이 온 화이트 크리스마스 정말 마음이 푸근한데, 아무쪼록 사고 안 나고 또
약 400m 전방에서 양주 의정부 방면으로 좌측 방향입니다.
눈 온 일에서 피해 안 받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전방에 낙석 주의 바랍니다.
여기는 눈이 아주 많이 와서 온 천지가 다 하얗네요. 그래도 낮 기온은 영상이 돼서 눈이 좀 녹았는데 내일 모레 또 춥다니까 이게 다 얼면은 더 위험할 텐데. 참.
전방에 높이 제한
제한 높이 4.3m입니다.
도구가 됩니다. 극동방송이 선한 청지기와 함께하는 연말 불우이웃 돕기 캠페인에 함께하실 분들은 샵 1069번으로 동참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아주 눈이
주께서 예비하신 선한 청지기 헌금 선물을 오늘 기다립니다.
잠시 후 양주 의정부 방면으로 좌측
많이 쌓였어요.
감사합니다.
방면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네, 김장훈 목사님도 좋은 노래 주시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방송 가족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우리 다
2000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에 목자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성탄 그날 천군 천사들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해 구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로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아멘,
우리들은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은 우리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믿음이 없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이요 극동방송의 사명입니다.
아멘.
극동방송의 찬양과 캐롤 그리고 복음을 들으시며 크리스마스의 기쁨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탄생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널리 힘차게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전방에 과속 신호입니다.
자, 이제 큰 길은 많이 녹았네요. 조심조심 가야 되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요건 이제 1절만 부를게요.
찬송하기를. 예. 그럼. 아멘.
우리는 그냥 아이 믿어요 믿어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 왜 믿어야 되느냐 그걸 확실하게 알고 믿으면 확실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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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뭐 강단에서 그냥 아이 뭐 그냥 미심미심한 그게 믿음이 아니라 알고 믿으면 더 확실한 거라 그 말이죠.
음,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세요.
음,
하나님이 내가 제가 그 얘기 했나요?
음,
하나님이 다 하시더도 못하는 게 있잖아요. 죄 문제는 못하시더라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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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죄 문제는 못해요. 우리 죄를 못해요. 너 죄를 사해놔.
어, 어, 어,
그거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 인생의 죄를 하나님께서 다 없게 하실 수 있는데도 못하신 거 보면, 아, 이건 하나님이 못하시는구나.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왜 하나님이 못하시는가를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이제 오늘 밝히려고 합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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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멘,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시청하시는 분은 왜 예수님이 성탄하셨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이 오셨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안 오시고 하나님이 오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 죽노라 이러고서 하나님은 십자가 못 박았다 그럽시다.
음, 음,
하나님은 영이세요? 육신이에요?
영이시, 네,
하나님은 영이래, 저 육신이라는 게 하나도 안 들어갔죠?
그렇죠.
육신이 안 들어갔으면 살도 없죠?
음, 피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피도 없죠? 아픔도 없죠? 죽지도 않잖아요?
자, 그 하나님이 오셔도 해결책이 뭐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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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어야 되는데, 피를 흘려야 되는데 하나님은 아무리 100번 오셔서도 못 하신다 그 말이에요.
음, 음,
왜? 하나님은 죽으실 수도 없어.
음, 그렇죠.
그렇죠? 십자가를 어떻게 못 박아?
음, 그렇지.
영인데. 자, 또 혹시 하나님을 십자가 못 박았다고 합시다.
음, 음,
하나님은 못 박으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신이 아니니까 피가 없어.
음, 네, 네,
피 한 방울도 안 나와. 뭐가 나와야 인간의 죄를 씻는데, 성경에는 분명히 누군가가 피를 흘려야 그 피를 깨끗한 피로 다 죄를 씻는다고 법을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내가 너희들에서 죽겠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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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상 죽었어요. 십자가 꽝꽝 못 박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죽으세요? 죽으실 수도 없고, 죽으신다고 해도 하나님은 육신이 아니기 때문에 피가 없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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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오고 싶어도 안 되고 하나님이 죽고 싶어도 해결을 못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 안 되겠구나.
음,
인간을 위해서는 내가 세상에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영으로만 내 하나님 나 그냥 자체만 내려가면 안 되게끔, 응?
음, 음,
내가 사람의 몸을 빌려 입고 가야 되겠구나.
음,
그러고선 예수라고 하는 그 육신을 입고 오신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흔히 또 이런 걸 생각해야 돼요.
음,
성경은 아다르고 어다르고 그러잖아, 우리나라 말로.
네,
요거 조금만 이렇게 빗나가도 이 뜻이 엄청나게 또 달라져요.
네,
그래서 이제 뭘 생각하느냐 한번 보세요.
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다 이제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이 성탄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보내셨다 그래요.
보내셨다. 네, 음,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원론적으로 생각하게 돼요.
음,
하나님은 한번 저기 계시고 아들은 이 땅에 오신 건 하나님하고 아들하고 분리된 기분이 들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삼위일체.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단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음,
교회에서 처음에 보면요, 그냥 뭐 그 예수는 저 사람이지 예수가 신이냐, 또 한쪽에서 야 예수가 신이지 어떻게 사람이냐, 어떻게 사람이 바다 위를 걸어다니냐.
그렇죠. 음, 예, 예, 신이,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갖고서 그 예수님을 어느 편에서는 그냥 영으로만 생각하고 어느 편에서는 육신으로만 생각하니까 그게 이단이라 그 말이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인성과 신성을 겸하셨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는 거지, 그 사람들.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정답인데, 그러니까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외아들을 보내셨다 그러면 하나님은 따로 계시고 예수님 또 오신 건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저 위고 아들이 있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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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원론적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 그 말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더 가깝게 생각을 하려면요, 하나님이 오시는데 영으로만 오시면 인간애가 안 보이잖아요.
음, 음, 음,
죽으셔도 피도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는데 예수라고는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오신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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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성탄은 예수님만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신 것이다.
하나님이 오신 것이죠. 그렇죠.
이게 정답이라 그 말이죠.
맞아요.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오셔서요.
삼위일체 하나님 오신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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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얼마나 저 목회자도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음, 음, 음.
여호와라고 그래요. 여호와라고 그래요.
네.
그 구약의 하나님 이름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목사님들이 이걸 모르니까요.
어, 음,
자꾸만 엉뚱하게 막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멀리 멀리 설명하게 된다니까요.
음, 음. 신구약을 자꾸 분리하려고 그러니까, 예, 분리하려니까, 이게 하나인데, 아,
그렇죠. 이중적으로만 생각을 하려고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삼위일체론도 잘 알아야 돼요.
음, 네, 네,
삼위일체도 어디 하나님은 따로 계시고 예수님 따로 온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이 오셨어요.
네, 네, 네,
하나님이 오셨는데 하나님의 별 방법을 다 써보시잖아요.
네, 네, 네,
구약의 때는 하나님이 그냥 계시고 그냥 제도적으로만 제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안 오시고 그냥 짐승만 보내서 제사를 지내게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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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이건 안 되는 거지.
음, 음,
이건 완전한 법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한 속죄를 하시기 위해서 생각을 하셨는데, 아, 내가 내려가야 되는구나.
음, 음, 음,
내가 내려가야 되는데 인간하고 나하고는 차이가 있으니까 인간은 육신이고 나는 영이니까 인간이 내가 아무리 가서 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저 십자가를 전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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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나님 어디 있어요? 언제 오셨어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보이는 하나님으로 보이는 사람을 입고 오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입고 오신 분 이름이 예수고 그 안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라 그 말이죠.
음, 네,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하나님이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시는데 예수라고 하는 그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다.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아버지 하나님은 한 분이에요.
음, 한 분이시다.
한 분.
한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은 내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 안에 계시니 내 아버지는 나와 하나니라 하나니라 하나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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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자꾸만 사람들은 분리해서 유대인들은 분리해서 야, 내가 요셉의 아들이지 뭐 하나님 아들이냐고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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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참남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죽으신 거란 말이에요 또.
예,
그래서 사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외아들을 이 땅에 보냈다, 보내셨다, 보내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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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걸 자꾸만 이원론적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
음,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오신 거.
음,
하나님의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우리 사람 눈에 보이게 하신 거죠.
음,
이제 눈에 나타나신 거예요.
음,
그분이 바로 예수고 그 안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 그 말이죠. 육신으로 오신 분이 제 예수고.
음,
우리가 예수라고 하는 뜻은 오늘 저 성경을 소개를 안 했네요.
네. 네네네.
지금 한번 마태복음, 우리가 지난주에는 누가복음 2장에서 소개를 했죠.
일단, 네. 그렇죠. 네.
오늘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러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구원한다는 뜻이 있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구원하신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그냥 예수님을 얘기 아니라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이게 100% 맞는 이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수라고 하면 그냥 하나님만 얘기하는 거고, 예수는 하나님이고 그리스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답으로 예수님을 부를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러야 이게 정답이에요.
주 그리스도.
그렇죠?
그렇죠.
예. 예수는 하나님이고 그리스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래서
<clears throat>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렇죠?
이 그리스도를 기름 분, 대개 기름 붓는 게 뭐 종류가 있죠?
왕이나 제사장이나
왕도 취임식 할 때 기름 붓고요. 제사장도 기름 받고요. 또 선지자도 기름 받고요.
선지자도 기름 받고 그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왕이시요, 그리스도는 사람이시요, 그리스도는 제사장이시요, 그리스도는 선지자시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이죠.
그렇죠.
예수님은 뭐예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오신 거야. 그리스도를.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게 그 참이 맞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성탄한 거는 예수님만 오신 것이 아니라 그 말이죠.
음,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 오셨는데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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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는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 사람이라 그 말이죠. 그래서 성탄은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제 완전한 예수님의 우리들의 인류를 위해서 속죄하시는 그 속죄함이 완전 무결하다 그거죠. 히브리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 네,
히브리서 기자가 그러는데 율법이 완전한 법이었다면, 흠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다른 법을 주시지 않았을 텐데 율법이 미흡함으로 더 나은 법을 주셨다 그랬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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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율법에는 제사 제도를 똑같은 제사 제도인데 율법에는 짐승이 죽는 그런 제도였어요.
음, 음, 네,
근데 짐승의 피가 뭐 깨끗하겠어요?
그렇죠.
또 짐승의 피로 어떻게 사람의 죄를 씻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안 맞는 거라 그 말이죠. 그 법은 완전한 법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법을 폐하시고 더 나은 제사의 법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그분을 아들이라고 임명하고 그 육체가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어떻게 하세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 몸에서 무엇이 나왔던가요?
음, 물과 피가.
물과 피가 나왔어요.
네.
저 물도 나오고 피도 나오고, 뭐 보세요.
네.
이렇게 매달려고선 여기 받고 여기 바꿨으니까 양쪽 여기 박았으니까 이 몸속에 있는 피가 다 빠졌겠죠.
네. 다 빠졌죠.
한 방울도 안 남았을 것 같아요.
옆구리도 또 창으로 찌르고.
예, 그래. 그런데다가 여기 이제 옆구리를 찌르니까는 그 고여있던 물과 피까지도 아주 한 방울 없이 싹 쏟아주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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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은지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피는 무슨 피예요?
어.
깨끗한 피죠.
그렇죠.
예수님의 피를 뭐라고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예?
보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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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혈.
보혈이라 그러죠. 우리가 잘 생각해요. 보혈.
음.
누가 저 세상 저 소 선지를 갖다가 아 이거 보혈의 선지자 선지 그래요?
음, 음, 음. <laughs> 그렇죠.
<laughs> 선지국을 먹으면서 야 이거 보혈의 선지국이다 그런 거 있어요?
그렇지. 없죠.
누가 저 소 몸에서 나온 피 갖다가 보혈이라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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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예, 아니죠.
죄인의 몸에서 나온 것 갖다가 보혈이라고 그래요? 보혈은 뭐냐면 보배로운 피라 그 말이에요.
예,
보배로운 피는 첫째 깨끗해야 되고 흠이 없어야 되고 티가 없어야 돼요.
음, 그렇죠. 죄가 없고, 예,
예? 죄가 없어야 된단 말이죠. 그 피가 누가 있겠어요? 석가모니가 깨끗할까요?
아주 인간이야, 인간이야.
<laughs> 세상에 여인의 몸에서 나온 사람은요 깨끗한 사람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주 보혈의 피야, 깨끗한 피야. 그 피를 피 흘림이 있은즉 이제 피 흘려 없은즉 사함이 없다 그랬는데 피를 흘렸으니까 이제는 사함이 있죠.
음, 음. 그렇죠.
그 피 가지고 우슬초, 우슬초.
음, 네.
목사님 우슬초 뿌리 보셨어요?
그 이스라엘하고 거기 갔을 때, 이라크 갔을 때 봤는데, 근데 그게 저기 무슨 미나리 같은 그런 기다란 채소라고 그래요?
응, 응. 그래. 그러니까 이제 생각나지만 내가 우슬초 뿌리를.
가져보세요.